빠르게 팩트만 알아보는 오늘의 운세 2024년 8월 4일 출처 지윤철학원. 쥐띠 96년생 84년생 오늘의 운세는 충동적으로 움직이기 쉬우니 미리 계획을 잘 세워라. 쥐띠 72년생 오늘의 운세는 사람을 소중히 대하라. 언제 어떻게 마주칠지 모르고 어떤 모습으로 어떻게 다시 인연을 맺게 될지 모르는 것이다. 쥐띠 60년생 오늘의 운세는 가까운 사람의 위로가 큰 힘이 되어준다. 쥐띠 48년생 36년생 오늘의 운세는 뜻밖의 일이 눈앞에 생긴다. 소띠 97년생 85년생 오늘의 운세는 표정관리를 잘해야 한다. 새로운 연인과의 만남이 시작된다. 소띠 73년생 오늘의 운세는 애타게 기다리던 소식을 듣게 된다. 새롭게 도전할 기회도 생긴다. 소띠 61년생 오늘의 운세는 끼니를 제때 챙길 시간도 없이 바쁘게 일하게 되는 날이다. 소띠 49년생 37년생 오늘의 운세는 우연히 베푼 선의가 위로의 선물을 가져다준다. 범띠 98년생 86년생 오늘의 운세는 싫으면 싫다고 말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한 때다. 범띠 74년생 오늘의 운세는 그동안 내가 보아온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실감한다. 범띠 62년생 오늘의 운세는 섣불리 나서지 마라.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다가 더 꼬이게 할 수 있다. 범띠 50년생 38년생 오늘의 운세는 원하던 것이 이루어지니 다른 바람이 하나 더 생긴다. 토끼띠 99년생 87년생 오늘의 운세는 좋은 아이디어가 쉽게 떠오르지 않을수록 역발상이 필요하다. 토끼띠 75년생 오늘의 운세는 당장 듣기 좋은 말이나 사탕발림 같은 말에 현혹되지 마라. 토끼띠 63년생 오늘의 운세는 내 생각이 옳다고 해서 상대도 나와 같은 선택을 할 것이라는 생각은 오산이다. 토끼띠 51년생 39년생 오늘의 운세는 예상했던 일이 표면 위로 나타난다. 용띠년생 88년생 오늘의 운세는 생각보다 잘한 자신이 자랑스럽게 느껴진다. 용띠 76년생 오늘의 운세는 하는 만큼 일이 풀릴 것이다. 다만 금전 문제는 냉정하게 처리해야겠다. 용띠 64년생 오늘의 운세는 언젠가 제대로 한번 만들고 싶었던 자리를 마련된다. 용띠 52년생 40년생 오늘의 운세는 부담에서 벗어나게 되니 마음이 홀가분해진다. 건강도 회복될 것이다. 뱀띠 1년생 89년생 오늘의 운세는 재충전의 시간을 가져라. 뱀띠 77년생 65년생 오늘의 운세는 작은 일일수록 가벼이 여기지 말고 더 확실하게 마무리 짓도록 하라. 뱀띠 53년생 오늘의 운세는 잠깐은 힘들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잘했다고 생각하게 될 것이다. 뱀띠 41년생 오늘의 운세는 얼렁뚱땅 대충 넘어가려고 한다든지 억지는 통하지 않는다. 말띠 2년생 90년생 오늘의 운세는 시작부터 무리한 계획은 아닌지 다시 한번 돌아보아라. 말띠 78년생 오늘의 운세는 연습과 실전은 엄연히 다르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말띠 66년생 54년생 오늘의 운세는 만에 하나라는 것까지 염두에 두었다고 해도 그 외에 내가 모르는 변수가 얼마든지 있는 것이다. 말띠 42년생 오늘의 운세는 고맙게 생각하고 마음만 받아라. 양띠 91년생 오늘의 운세는 겉으로 드러난 한 번의 행동으로 의심의 마음을 품어서는 안 된다. 양띠 79년생 오늘의 운세는 더 이상 지체할 시간도 없으니 망설이지 마라. 양띠 67년생 오늘의 운세는 자식을 편애하면 결국은 화가 되어 부모에게 다시 돌아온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 양띠 43년생 오늘의 운세는 갑자기 들이닥친 불청객 때문에 난처해진다. 원숭이띠 92년생 오늘의 운세는 참신하고 도움이 되는 획기적인 아이디어가 떠오르니 잘 활용하라. 원숭이띠 80년생 68년생 오늘의 운세는 양보할 수 있으면 양보하라. 서로 미소 짓게 만든다. 원숭이띠 56년생 오늘의 운세는 걱정했던 일은 전화위복이 되고 술술 풀려나간다. 원숭이띠 44년생 오늘의 운세는 뜻밖의 선물을 받게 된다. 상대에 배려하는 마음에 더욱 감동한다. 닭띠 93년생 오늘의 운세는 스트레스성 두통으로 머리가 아플 수 있다.
닭띠 81년생 오늘의 운세는 위험한 연애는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니다. 삶이 복잡해진다. 닭띠 69년생 57년생 오늘의 운세는 미루면 안 된다. 만약의 경우를 대비해야 한다. 닭띠 45년생 33년생 오늘의 운세는 냉정하게 상황을 보아라. 욕심이 앞서면 시야가 흐려져서 제대로 판단할 수 없다. 개띠 94년생 82년생 오늘의 운세는 미리 준비하는 것도 좋지만 너무 앞서가다 보면 눈앞에 중요한 부분을 놓친다. 개띠 70년생 오늘의 운세는 여러모로 깊이 생각해보아야 한다. 상대가 누구든 과소평가하지 마라. 개띠 58년생 오늘의 운세는 이제는 자연스럽게 현실을 받아들여라. 개띠 46년생 34년생 오늘의 운세는 가슴이 꽉 막힌 것 같은 답답한 느낌이 든다. 돼지띠 95년생 오늘의 운세는 두 사람의 마음이 가장 중요한 것이지 남의 이목이 중요한 것은 아니다. 돼지띠 83년생 71년생 오늘의 운세는 상처받았던 자존심을 회복시켜주는 일이 있겠다. 돼지띠 59년생 오늘의 운세는 믿기로 했으면 최소한 한 번은 믿어줘야 한다. 돼지띠 47년생 35년생 오늘의 운세는 자녀와 자손의 방문으로 온기가 돌고 사람 사는 집 같아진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